안녕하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서리입니다. 오늘은 제 취미 중에 하나인 방탈출 게임을 직접 사왔습니다. 홈플러스에서 44,000원에 구입을 했고요. 이 보드게임의 이름은 이스케이프룸 방탈출 게임이라고 합니다. 일단 44,000원으로 보드게임을 구입하는 게 가격이 부담이 될 수가 있긴 한데, 평소에 방탈출 게임을 가면은 주말 기준으로 2인이서 입장했을 때 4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15,000원에서 18,000원, 많게는 22,000원씩까지 나오니까 그렇게 두 명 가면 4만원이 나오는데, 이걸 구입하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무려 4번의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샀습니다. 그러면 개꿀 아니야? 그래서 제가 이 보드게임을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본 게임의 내용을 유출하는 행위는 게임의 가치를 크게 훼손할 수 있기에 게임 내용을 유출하는 경우 민사 형사상의 책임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본 게임을 개봉하면 비밀 유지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서 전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실제로 이 게임을 해보고 어떤 게임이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즌 브레이크 별 2개짜리, 바이러스 이것도 별 2개짜리, 공포의 놀이공원 별 3개짜리, 비밀의 아즈텍 신전이 별 4개짜리. 이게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사람 많을 때 이 구성품이 이렇게 좀 보이는데 안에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설명서. 우선은 이 규칙서를 먼저 보겠습니다.
방탈출 게임에 도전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방탈출 카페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게임 속에 갇힌 채 모험을 시작하며 60분 제한 시간 안에 주어진 수수께끼를 모두 풀고 탈출해야 합니다.
실제 방탈출 카페처럼 각 모험은 딱 한 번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짜릿한 모험에 도전할 준비는 되셨습니까?
암호 해독기, 얘입니다. 암호 해독기. 건전지를 껴놨거든요. 오늘 키면은 오, 불이 들어와. 60분이 이게 카운트다운이 되네요. 스타트 한번 눌러볼까요? 소리가 나는데? 요렇게 좀 소리가 여기서 나고 카운트다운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실제로 돌아가는 애는 아닌데 숫자가 좀 이렇게 랜덤하게 써 있어요. 아마도 여기를 통해서 풀어야 되는 게 있을 것 같고, 1부터 12까지 숫자가 써 있는데 얘네가 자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왼쪽과 오른쪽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의 힌트 해독을 할 수 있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하나, 둘, 셋, 넷, 4개의 열쇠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그 다음 구성품이 이렇게 열쇠입니다. 총 16개가 들어있다고 하고요. 이게 모양이 다 다른데 앞뒤도 잘 구분해서 잘 꽂아야 되는 것 같고, 이거를 잘 풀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잘 꽂아야지 첫 번째 미션이 통과가 되는 거라고 합니다. 얘를 잘못 꽂았을 경우에 틀렸다는 소리가 나오면서 1분이 바로 마이너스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열쇠를 꽂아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게임을 모두 즐겨보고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할게. 일단 설명서 읽어야 돼. 시작하기 전에 여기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활용할 수 있을 때가 올 거래. 여기는 이제 열쇠를 4개를 꽂는 건데 지금까지도 이 문제를 못 풀었으면은 힌트를 쓰라고 알림이 뜬대. 1번, 2번, 3번. 얘가 2장의 첫 번째 한번 맞추면서 열면 안 되고, 얘는 힌트 카드니까 여기 두면 되고, 힌트 해독기.
오, 이거 뭔가, 오, 제대로 하는 느낌이 난다.
이건 힌트야, 여기는. 그러니까 1장, 2장, 3장 우리가 풀어가야 돼. 우리가 지금 교도소에 같이 있는 친구네. 1시간 동안 이걸 풀고 나가는 거구나, 우리가.
구성물을 틀에서 떼내고, 사진, 스토크, 광고문, 이것까지.
장 말꼬리, 사진, 스토커, 광고문. 뒤엔 없나?
이거 다 떼내래. 떼내라 그러지 않았어?
아, 그러네. 떼내래. 하, 일단은 배경음악 재생. 오, 시작됐다. 여기서부터 어떻게 시작해?
해야 돼? 하라는 거야?
힌트 사용 55분에 써?
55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안 써도 된대.
하지 말아볼까?
한번 하지 말아봐.
응.
한 번만 써볼까? 그 다음부터 쭉 쓰지 말까?
그래?
아니, 써? 쓰지 마.
왜 그래? 그냥 한 번에 막 우두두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쓰지 말자. 응?
쓸 거면?
아니, 얘를 이렇게 꽂는 거지.
이건 상관없네. 6? 5.
맞았어.
오, 아, 이러면 맞는 거야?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이제 가는 거야.
아, 진짜?
2장.
우와!
1장은 우리가.
구성물 카드 5장, 제2의 게임판도 함께 여십시오. 아, 오.
우와.
우와, 이거 짱이다.
대박. 이게 방이구나.
여기에
여기 옆에 있는 거.
뭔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시읒.
이게, 이걸 보고 하는 거야. 지금 ER이잖아.
응. 얘야, 여긴 아니지.
이거인 것 같아. 이거인 것 같아.
얘지.
내가 볼 때 이거고. 우와, 좋았어. 이거 봐야 돼. 아, 이게 지금 이거를 다 활용을 안 하는 걸 수도 있는 거잖아.
아까 그냥 우리가 얘를 썼잖아. 그럼 얘는 이제 여기 안 쓰는 거야.
응. 아.
이제 중복이 되지 않는데.
중복이 되지 않는데.
이게 매칭이 되는 게 전혀 없어. 뭐 힌트도 이거밖에 없고. 이거, 보자, 보자. 식물. 한다?
할 수는 있으니까.
1분 깎였어.
아.
우리 끝났어.
<laughs> 못 풀었다.
3장만 보면 돼. 잠깐만, 그게 이거잖아. 그러면은 봐봐.
34.
맞네, 이거네.
와, 한 게임에
맞잖아. 이거였어. 엄청 단순한 거였어.
꽂아보자. 시간을 끝내보자. 멈췄다. <laughs>
아, 이거 누가 해봤으면 좋겠다, 꼭. 핵재밌어, 근데.
근데 몰입은 확실히 된다.
왕년에 미궁했을 때 생각이 진짜 났다. 한 게임 안에서는 그 암호 해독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중복이 될 수 있다. 그 전에 있던 힌트들이 사용이 될 수 있다. 그거를 꼭 알고 해야 돼. 이거. 뭔가 많이 다니다 보면 다 비슷한 게 막 겹치는데 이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일단. 그리고 소소하게 하나하나 풀었을 때 쾌감이 더 큰 것 같아.
방탈출은 고장나면 안 되는데 이건 뭐지 하면서 막 다 건드는데 시간 다 썼는데 얘는 진짜 머리만 계속 굴리면서 써버리니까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
맞아.
설명서를 꼭, 꼭 두세 번씩 더 읽고 의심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라는 게 맞는 거야? 그럼 한 번 더 설명서 읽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고의 비밀번호는?
와, 그리고 물음표 5네.
와, 대박, 대박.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와,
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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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대박. 자, 그러면은 이제 2장으로. 오, 여기 있다. 대박.
아, 대박. 오빠 진짜 천재예요?
와, 있다.
우와, 쩔어.
아, 역시 이거 신선다니까?
우와, 우와.
<laughs> 아, 아까 그릴이 장갑
이게 성공이야?
네.
시간 멈췄지?
그냥 오셨어요.
오.
우리는 살아날 수 있었다.
성공. 성공했다. 왜 커피도 안 마셨어요?
하나씩 다 같이 하나씩. 하나, 둘, 셋. 오? 틀렸네? 아니요. 방향 잘못된 거 아니야?
어떠셨습니까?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방탈출 카페에 직접 가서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완전 머리로만 이렇게 뭐 이렇게 행동으로만 안 해서 솔직히 시시할 줄 알았는데 <laughs> 굉장히 스펙타클하고 <laughs> 그리고 문제 푸는 방식들이 다 다르니까 오히려 재밌었고 그런 게 안 좋았어요. 하나를 풀어야 하나를 다음 게 넘어가는, 그러니까 동시에 뭔가를 서로 풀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한 사람은 약간 놀게 되는, 한 여럿이서 풀면은 한 사람 놀게 되는 그런 느낌이 몇 개 있어가지고 좀 아쉬웠던.
저도 시시할 줄 알았는데 진짜 방탈출 하는 거랑 그 희열감이 똑같이 느껴져요.
몰입이 돼, 그치?
근데 그냥 앉아서 하는 버전?
아, 그리고 생각보다 스토리가 탄탄해.
생각보다 <laughs> 잘 만들었어.
<laughs> 스토리가 굉장히 탄탄해서, 그리고 방탈출 카페를 하면서 먹었던 빙수가 너무 <laughs> 맛있었어요.